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그로스톨 코인 빠르게 살펴보면서 이 그로스톨 코인의 최저점, 이 바닥 타점을 잡아서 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담아둔 이 자료집과 앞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의 대처 방안, 수익 실현 방법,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이번 달 급등을 주도해 줄 수 있는 코인 정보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로스톨 코인 현재 630원 이 구간에서 재차 이렇게 상승 추세를 잘 살려주고 있고요. 고가는 634원까지 터치해주고 있는데요. 이 그로스톨 코인 제가 과거 급등 직전 이 초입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추천드리면서 이 곧바로 급등, 이 펌핑 나와주면서 무려 이 100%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었던 그런 코인이죠. 현재 이 그로스톨 코인 차트 보시면요, 이 단기적으로 이 떨어져 내려오던 이 하락 채널 흐름을 현재는 이렇게 이 벗어나주면서 앞전 구간에서 매집봉 출현해 주었고 재차 상승 추세를 살려주면서 거래량 볼륨 역시 이렇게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은요, 시장에서 소외를 시키면서 투심을 꺾어주고 손바뀜 세력이 매집이 이렇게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평선들 역시 이 고개를 들어주고 이 골든 크로스 직전 이 구간에서 머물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펌핑 준비 임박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현재 이 그로스톨 코인 다시 한번 우리가 관심 가져볼 위치가 왔습니다. 이 손익비 좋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위치에서 단기 수익으로 이전 고점 이 구간까지만 본다 해도요, 현재 위치에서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현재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 압력 강하게 만들어주고 지지를 받아주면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자리, 그리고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내려와주고 알트코인으로 수급이 강하게 쏠리는 이 자리만 기다리면서 이 본격적인 이 주체 세력이 알트코인들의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지금부터 이 그로스톨 코인을 관심을 크게 가져봐야 되는 위치고, 이전 구간, 이 급등 직전 구간에서 제가 추천드릴 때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번 기회는 또 놓치시지 마시고요. 그로스톨 코인의 정확한 타점, 그리고 이번 달에 급등을 주도해 줄 수 있는 코인 정보까지 오늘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이 우왕좌왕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이 비트코인, 이 ETF죠. 이 ETF 신청 현황 때문입니다. 자, SEC는 이 블랙록 등이 앞전에 신청한 이 현물 비트코인 ETF 신청서가 불충분하다면서 보완을 요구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 하면 이 비트코인 가격을 감시를 할, 함께할 현물 거래소 이름이 없다라는 것이 그 이유 중 하나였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월가 전문가들은 한쪽은 SEC는 이 기본적으로 ETF 승인할 생각이 없다, 이 서류 보완은 핑계일 뿐이다. 또 한쪽은 SEC가 신청서 보완을 요구한 것은 긍정적일 수 있다, 구체적인 가이드를 준 것이므로 희망이 있다라면서 이제 갑론을박을 이어가던 상황에서 이 블랙록이 수정 후에 재신청을 합니다. 해당 관측 이후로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 ETF 상품을 운용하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힘을 대량으로 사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동안 시장이 부족했었던 이 매수세를 상당 부분 이끌 거란 점에서 이 대표적인 이 상승 재료로 꼽히게 되는데요. 여기선 일어나지 않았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크 인베스트의 수장, 이 캐서린 우드, 이 캐시우드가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 SEC가 보완 요청을 했던 이 현물 거래소를 들고 나타난 건데요. 현재 세계 2위 거래소 이 코인베이스를 선정을 해서 수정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르면 이 8월 중순이죠. ETF 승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블랙록을 벤치마케팅 했다고 할 수 있겠죠. 다 된 밥에 숟가락을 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발주자, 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 ETF가 통과되지 못했다고 좌절하기에는 이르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월가는 SEC가 딱 짚어진 이 부분에만 스피드 있게 수정을 해서 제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거절할 사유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현재 암호화폐, 이 ETF를 신청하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월가가 결국엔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대한 자금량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이 월가를 이 SEC가 제재하기 당연히 힘들겠죠. 그냥 시간 끌기 할 뿐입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SEC 내부 위원이 한마디 했습니다. 미국의 가상자산 규제 방식에는 문제가 있다. 이는 보류가 되어야 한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 실제로 영국 등의 친화적인 정책과 비교해서 이 미국이 이 가상자산 산업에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죠. 다른 국가들은 이 금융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자 최고의 인재들을 유치하고 있는데 미국은 시대를 역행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은 최근 미국 암호화폐 기업을 이 홍콩으로 유인하려는 중국의 행보와 이 겐슬러와 미 의회의 견해차 등으로 이 정책 위반자들이 이 위기의 경각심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미중 간의 싸움에서 암호화폐를 누가 먼저 쥐게 되느냐 이 문제도 주요 이슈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 이러한 갈등 상황도 이 암호화폐 호재성 이슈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근거로 홍콩 신용평가사 리플 포함 30종 암호화폐 지수를 출시를 했습니다. 홍콩 거래소 이 HSBC가 홍콩 내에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 상대로 이 본격적인 비트코인과 이 이더리움 ETF 판매를 시작한 날과 동시에 이루어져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본격적인 암호화폐 판매가 시작이 되면서 이 신용평가 기관이 발빠르게 맞춰 대응이 나와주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이 LCC가 공개 저격한 코인들만 쏙 빼서 이 지수에 올렸다라는 것인데요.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탈주하는 상황을 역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미국이 가만두고 볼 수는 없겠죠. 최근에 초대형 금융사 6개 이 월가 금융회사들이 가상화폐 거래소 EDXM을 공동으로 설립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EDXM 거래소에는 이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까지 이 4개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이냐? 미국 월가의 이 금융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 그동안 이 달러 패권만을 강조해왔었던 이 미국의 스탠스가 이 암호화폐로 일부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가고 있고 오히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이 그동안 세력들이 악재를 빌미로 이 코인의 기간 조정, 이 개인들의 매물을 털어먹었다라는 것이고요. 이 비트가 상방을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비트가 이 전고점대를 제대로 돌파 나와주는 순간부터 이 알트코인들의 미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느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트코인 곧바로 이 상단에 매물을 먹어치우면서 이렇게 위로 이 다이렉트로 쏘기 전에 우리는 이 비트가 롤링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줄 때 오히려 이 알트코인에 대한 확실한 맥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왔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그로스톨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을 정리한 자료집을요, 100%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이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핵심 내용 세 가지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 010-5880-8646번으로 숫자 1번 또는 이 그로스톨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의 대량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 목표 수익률도 최소 50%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앞선 7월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바로 이 리퍼리움 코인이었는데요. 매수가 6.85원, 그리고 목표가는 11.00원, 목표 수익률은 60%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6.50원 이탈시라고 잡아드리면서 리퍼리움 본격적인 세력 매집 시작되었고 잦은 매집봉 출현 펌핑 테스트 시작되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는데요. 7월 15일 토요일이죠. 정확히 보이시는 것과 같이 7월 15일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목표 수익 60% 이상 달성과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 무려 500% 이상의 미친 상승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7월에 추천드렸었던 무료 급등 종목 추천 이 리퍼리움 코인 챙겨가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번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요, 앞전에 이 아크코인과 흡사한 패턴, 이 고래 세력이 매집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업을 이어왔던 이 동일한 패턴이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호재와 동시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제2의 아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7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드렸었던 이 리퍼리움 코인을 800만원, 무려 800만원을 매수하셔서 646%라는 수익을 가져가시고 6,500만원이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헌트코인 136만원 수익, 리플코인 역시도 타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닥 타점 제대로 잡아드렸고, 트레스홀드 코인으로 7% 수익 72만원 수익하시고, 이 코박 토큰 타점도 말도 안 되는 이 최저점 타점이죠. 센티넬 17%, 코박 토큰 500만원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선물 포지션도 진입하셔서 87% 수익, 커브코인으로 211%, 380만원, GPT코인 들어가셔서 58% 수익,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 93만원 수익, 굉장히 큰 수익 랠리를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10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5880-8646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확인을 하고, 이런 식으로 10월에 이 목표 수익률을 50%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번 종목은 꼭 놓치시지 마시고 함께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